우리나라 미친년 마약 사건 알려줄게. 응? 예, 종친인데 진짜 희한하더라. 진짜 뭐 이게 아래 여성 그 생리 피 냄새를 맡아놓고 이상한 감정이 가져서 평생을 내 뒤를 쫓으면서 나를 이상하게 와. 근데 나도 예, 투병하면서 그 뭐야 빨간 피 내려보기는 처음인데 너도 그려. 너도 항문 치료할 때 분명히 피 나와. 젖에서 젖 끝에서. 근데 내가 이 개자식을 쳐다보고 싸움을 안고 싶어. 근데 딱 유일한 건 내가 계속 주둥이에다 담배를 피고 있잖여? 그러면 지가 비껴가. 지가 비껴간다는 게 그런 어리석은 해결 못한 집구석이 실제로 데려다가 돈 좀 있는 교감 오고 장사하잖아. 돈 좀 있는 교감. 응? 교감이 뭔 줄 알지? 응? 그래서 내가 이렇게 우습게 살지만 나 이 도시 비껴서 비껴 쓴다고. 응? 무정하지만 더 안 좋은 악조건 얘기했잖아. 여성한테도 피 비린내 냄새 느껴놓고 무슨 비린내 냄새 느껴 뭔 씨벌 이상한 행실을 이렇게 했어. 좆간에 씨부랄년.